OSEN 는 잠실, 이종서 기자, 삼성 라이온즈의 이원석, 32, 이 맹타를 휘두르며 팀 승리를 이끌었다. 이원석은 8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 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팀 간 14차전에 3루수 겸 3번 타자로 선발 출장했다. 이날 경기 전까지 잠실과 대구에서 모두 타율 3할 4푼 1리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이원석은 잠실 강자 다운 모습을 한껏 과시했다. 이원석은 1회 첫 타석에서 2루타를 날린 뒤 3회에도 안타를 치며 기세를 이었다. 4회 주자 만루 상황에서 2타 점 적시타를 날리며 빅이닝 발판을 놓은 뒤 6회에는 희생 플라이를 날리며 타점을 쌓았다. 회에도 안타를 치면서 4안타 경기를 펼친 이원석은 이날 경기를 5타수 4안타 3타점으로 마치며 팀의 11에서 1대승을 이끌었다. 경기를 마친 뒤 이원석은 감독님께서 계속 믿고 중심 타선에 기용해 주셨는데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죄송했다. 오늘 찬스에 집중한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다. 고 소감을 전했다. 이어서 잠실이 라이온즈파크와 마찬가지로 타격 성적이 좋았는데 아무래도 잠실에서 오래 뛰었고 타자마다 잘 맞는 구장이 있듯 잠실에 오면 편안한 기분이다. 타자들이 찬스에서 부진했는데 오늘을 계기로 타선이 좋아졌으면 좋겠다. 고 밝혔다. 벨즈 top@osen.co.kr 사진 잠실는 이대선 기자 sunday@osen.co.kr 이종서 기자.